사장님, 왜 이렇게 바쁘세요?
네? 손님이 이렇게 많잖아요.
손님이 어디 있어요?
여기 이렇게 많잖아요. 이 많은 과일이 다 나가요. 손님이 진짜 많거든. 예전에는 비 오거나 눈이 오면 손님이 뚝 끊겼죠. 그러면 그냥 멀뚱멀뚱 기다리면서 남은 과일, 야채 다 어떡하나 걱정했죠. 근데 이제 디지털 시대잖아요. 걱정이 안 돼요. 이제 앉아서 손님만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. 이제 시장도 디지털이라니까. 또 판매 데이터를 분석해서 과일 랜덤 박스도 만들었더니 대박이 났어요. 이렇게 판매량이나 재고량을 다 어플로 관리하니까 재고 걱정도 이제 줄었어요. 중기부와 쿠팡이츠가 손잡고 시장을 살리니까 정말 든든해요. 전문가분이 컨설팅도 해주시고 사진작가가 맛깔나게 사진도 찍어줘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수료가 영 원이래요. 영 원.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. 앞집 닭볶음탕집도 옆집 쭈꾸미집도 저희 시장은 쿠팡이츠로 장사해요.
쿠팡과 중소벤처기업부가 전통시장의 디지털 전환에 힘을 더합니다. 쿠팡이츠 주문!
손님 또 왔다.